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. 자, 다들 힘든 월요일인데 오늘도 활기차게 한번 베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수업할 때 유튜브 영상 녹화할 때 빼고 저 혼자 베팅할 때 가장 많이 하는 베팅법인데, 자, 삼 마틴을 할 건데 지금 시드머니를 보시면 천오백만 원이죠. 자, 삼 마틴을 슈퍼마틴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방법이고 가장 수익을 많이 냈던 방법이라, 어, 물론 잔고가 조금 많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원래 하던 베팅이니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해봤고, 자, 일 단계 백만 원 베팅입니다. 자, 일 단계에서 미적중하면 사백만 원, 이 단계는 사백만 원입니다. 자, 이 단계에서 미적중했을 때 삼 단계 천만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금액이 크기 때문에 좀 많이 신중해야 되고 집중을 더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은 이 시스템 삼 마틴을 할 때 오 분 내로 베팅을 끝내는 편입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한번 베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자리가 조금 애매한 자리긴 한데, 자, 그냥 퐁당 흐름 이어서 일단 일 단계 금액이니까 백만 원 바로 베팅해 주겠습니다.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일 단계에서 실패했을 때 이 단계에서 적중하면 큰 수익이 되고, 이 단계에서 실패하고 삼 단계에서 적중하면 큰 수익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삼 단계 적중해도 바로 퇴근해도 문제 없죠. 수익 만족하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. 자, 일 단계 적중해줬고, 자, 저는 여기서 자, 플레이어 한번 가줄게요. 일 단계. 일 단계에서 적중하면은 계속 그냥 일 단계 금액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일 단계에서 계속 적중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, 솔직히 한 삼 단계까지 가서 삼 단계에서 적중하고 마무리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 자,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어, 퐁당 흐름이 끊겼고 일 단계에서 실패를 했습니다. 자, 이 단계 금액 바로 어, 어, 플레이어에 사백만 원 가주도록 할게요. 뱅커에 베팅할 뻔했네요. 잘못해서. 자, 이 단계 사백만 원 갑시다. 아, 구를 줬다고? 떨고! 그렇지, 올려. 와, 와, 이거는 좀 변수인데, 아니, 잠시만요. 자, 집중하면 됩니다, 여러분. 자, 마지막.
자, 마지막 삼 단계 뱅커에 천만 원 갔습니다, 여러분. 자, 갑시다. 제발. 아, 나이스! 그렇지! 아, 씨. 와, 삼 연패. 이렇게 빨리 삼 단계까지 올 줄 몰랐는데, 와. 지금 일 단계, 이 단계 실패하고 삼 단계에서 적중하니까 잔고가 훨씬 늘었죠. 자, 뱅커 장줄 따라가 줄게요. 원래 사실 저 혼자 베팅할 때는 요렇게만 해도 저는 바로 베팅 마무리하고 환전합니다. 왜냐면은 천오백만 원 들고 와서 오백만 원 수익이기 때문에 저는 만족합니다, 여러분. 아, 이게 참 방이 좀 어려운 방에 들어왔는데. 자, 일 단계 또 실패했고 이 단계 사백만 원 준비해 줄게요. 가자. 중국전 흐, 흐름도 딱 맞아 떨어지고 플레이어 가자. 자, 가보자. 꿍, 아, 제발. 야, 다행이다. 와, 씨. 아니, 이렇게 빨리 또 삼 단계가 진짜 힘들다. 와, 다시 삼 단계 베팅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자, 근데 괜찮습니다. 플레이어에 가줄게요. 이거 적중만 하면은 바로 퇴근이고, 삼, 삼 연패는 사실 제가 그렇게 삼 연패 할 것 같진 않습니다, 여러분. 꿍! 아, 참 진짜 안 붙네. 자, 떨기지만 마라. 나이스! 와. 자, 이렇게 여러분 일 단계, 이 단계에서 실패하고 삼 단계 적중 한번 하고 다시 일 단계, 이 단계 실패하고 삼 단계에서 적중하니까, 자, 시간 지금 오 분 정도 됐는데 천오백 장 출발로 이천오백사십오만 원, 천오백사십오만 원 수익입니다. 자, 오늘 베팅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제가 혼자 베팅할 때 어, 가장 많이 하는 베팅이고 그리고 가장 많은 수익을 저한테 안겨줬던 그 베팅 방법을 좀 공유해드렸는데, 저는 좀 고액으로 진행을 했고, 어, 고액으로 진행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좀 금액을 좀 줄여서 나눠서 시스템 삼 마틴, 그리고 웬만하면 슈퍼마틴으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예를 들면 일 단계 오만 원, 이 단계 이십만 원, 삼 단계 뭐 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. 그래야지 이제 수익 내기 좀 편하고, 그치만 이제 삼 연패를 한다면 좀 많이 다치실 겁니다. 삼 연패를 안 할 자신이 있는 분들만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